안녕하십니까. 남도일보 뉴미디어 취재본부 나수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뜻깊은 자리가 있다고 하여 찾아가 봤습니다. 3월 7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는 제58회 광주문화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광주 지역 관광의 미래정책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강대 호텔관광과 2학년 김지혜입니다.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여기 추천해 주셔가지고 강의 들으러 왔습니다. 이번에 그 세계 선수권 대회가 광주에서 열리게 되는데 그것 때문이라도 광주에 사람들이 많이 관광으로라도 많이 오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잘 공장 배우자 잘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관광객이 와서
곧 있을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를 맞이하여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관광의 도시 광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도일보 같이 봐도 부산으로 자동차 회사에 10개, 20개, 13개 생활할 수 있는.